네, 치중하고 웅크릴 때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된다? 여기를 두시면 안 된다 이거죠. 네, 좁히고. 그러니까 이때 리듬을 타셔야 돼요. 막으면 이제 그래서 빅을 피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도 이거 되기는 해요. 되긴 하는데 지금은 되는데 뭐 바로 나 혼자 다둘 수 없다 보니까 이렇게 빅으로 사는 경우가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습관을 처음에 잘 들여놓으셔야지 좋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요. 여기서 <clears throat> 제일 만만치 않은 응수가 역시 호구 자리예요. 요게 제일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서 잘 못 두면은 흑이 살아버리는데, 여기서 제일 잘못 둔 수가 뭐겠습니까? 당연히 여기에 두시는 분들이 수두룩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흑이 삽니다. 자, 사는 수를 눈으로 그려보세요. 자, 네. 항상 제가 수를 읽으려고 하지 말고, 그렇죠? 눈으로 모양을 자꾸 찾는 거예요. 첫 수는 네, 호구. 제가 좁혀오면은 아까 했었던 거죠? 네. 여기 하나, 두 개를 버릴 줄 알면은 시-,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두 개 내주고 사는 방법. 자, 그러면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우리가 벽을, 마지막에 벽을 못 넘는 게 끝없는 단수 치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이런 데서 생각도 안 하고 단수 치게 되는데, 고수는 어떻게 둔다? 고수는 단수가 아니라 한 칸을 뭐 한다고 했죠? 떨어뜨리는 게 기본 행마다. 그래서 어떻게 둬야 됩니까? 한 칸을 떨어뜨리셔야 돼. 예, 그게 한 칸만 떨어지시면 다들 칠 단 가시는 겁니다. 다들. 그 한 칸이 안 떨어져서 계속 이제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자, 십 번 문제를 보실게요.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우리가 이제 두실 때 흑이 여기를 둬서 이렇게 되면은 좋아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흑이 좋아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렇죠? 그러니까 모르면은 두들겨 맞고도 웃고 있는 거예요. 예, 자기가 두 점을 두들겨 맞고 있는데 좋다고 이제 해거리고 있는 겁니다. 프로들은 요거를 일부러 안 둬요. 예. 자, 이거 두 점을 맞으면 자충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안 해놔야 되는데, 그러니까 백이 당연히 이제 궁도 좁힌 수가 이제 여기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제일 만만치 않은 응수가 이 수인 거예요. 이 수. 여기서 한번 백의 입장에서 풀어보세요.
단수를 치면 어떻게 됩니까? 네, 패가 되죠? 네, 단수 치게 되면 패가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호구 자리가, 바둑은 호구 자리만 두면 죽진 않는다. 그러니까 자, 아까 자충이 요거 둘 때는 이렇게 해서 죽잖아요. 근데 자충을 안 둬놓으니까 백이 적이 안 되죠. 치중수가 안 되죠. 흑이 여기 두면은 얘가 잡히니까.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패라도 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사활을 백날 풀어봤자 똑같은 사활이 나오겠습니까? 똑같이는 안 나오겠죠? 두다 보면 얻어 걸린 사활이 있는데. 그런데 이 모양에서 우리는 단수 칠래, 급소 때릴래는 바둑 둘 때 수없이 반복되거든요. 그래서 이 기본 사활을 공부하시는 이유는 실은 행마법 때문에 그래요. 행마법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팔 번 문제로 가실게요. 팔 번. 자, 이제 잡는 훈련입니다. <clears throat> 음. 자, 요 형태는, 자, 일단은 제가 요거 세모 표시를 해놨잖아요. 요 세모 표시를 여기다 해놨는데, 여기 돌이 오면은 이제 흑이 잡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실제로 두실 때 저런 모양이 잘 잡혀요. 자, 우선 수를 읽으려고 하지 마셔라. 그게 항상 드리는 말씀. 젖혀서 공도 좁혀야 돼요. 일단 얘가 일 번입니다. 흑은 이면은 당연히 죽죠? 치중으로 죽죠. 얘가 이제 호구 치는 수가 이제 중요한 건데, 자, 우선 또 여기 두시면은 얘는 두 집이나 사이죠? 자, 일선을 젖힐 때 사는 쪽에서는 일선을 젖혀올 때가 조심하셔야 돼요. 일선을 덜컥 따라 막으면 항상 자충수가 많으므로. 자, 어디서 사이죠? 흑이? 호구 자리가 또 어딘가요? 네, 호구 자리. 네, 일단 사는 게 중요하죠. 막으면 잡힙니다. 자, 저렇게 해서 잘 죽습니다. 두실 때는 이제 대부분 이으시던데, 입고 나서 이제 흑 잡으신 분이 어, 이제 그냥 손을 빼셔. 그러다가 이제 딱 잡혀. 자, 어떻게 잡히나요? 일, 이, 삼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보이시는 분도 있고, <laughs> 네, 잘 안 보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자, 급소 때리고 집을 내야죠. 이때 어디 둡니까? 네, 반대쪽으로 이으면은 네, 여기 못 들어오니까 잡히죠. 자, 그래서 여기 팔 번은 그래서 잘 안 죽는데 <clears throat> 칠 번을 보겠습니다. 칠 번.
자, 우리가 사활을 공부하시는 이유는 사실 자충하고 행마법 때문에 그렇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흑이 살 수가 있습니다. 살 수가요. 자, 일단 이 자리가 네, 호구 자리 급소. 자, 끊어올 때, 자, 여기서 수를 읽어 보시겠어요? 자, 여기서 수를 읽어 보세요. 귀의 특수한 형태 때문에. 네, 이쪽으로 원래는 이게 여기서도 죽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못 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백이 여기를 둘 수밖에 없고, 흑은 예, 여기를 못 두니까 잡히기, 백이 잡히죠. 흑이 삽니다. 자, 제가 <clears throat> 뭐 설명을 드릴 때 처음에 멀쩡한 돌이 잡히, 얘는 죽어있는 돌이 아닌데 두시다 보다 항상 어떤 실수를 하신다고요? 이런 거 이제 찌르지 말라고. 그러니까 돌과 돌 사이에 자충수다 이거죠. 여기를 안 두셔야 돼. 그러면은 자충을 도 놓으면은 얘는 이제 배운 대로 둬도 잡혀요. 처음에 잘 두셔. 잘 두시다가 까먹습니다. 그래서 까먹고 이걸 해놓고 손을 빼셔. 그리고 상대가 여기 두면 이제 어어어 이제 소리가 나시는 거죠. 자충수를 조심하셔야 돼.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공부하실 게 또 있어요. 자, 이 모양에서 제가 항상 일단 연결은, 기본적으로 연결은 네, 호구가 기본형이에요. 호구가. 자, 그럼 아까 여기 이어서 둘 때는 여기 때 흑이 사는 수가 있다고 했죠? 네, 여기를 잇고 내려가면은 여기도서 이제 사는 수가 있는데 호구가 쳐져 있으면은 들어가서 패가 되죠. 네, 그래서 한 호구 자리를 찾으시는 게 저게 뭐 백 퍼센트 다 맞다는 걸 떠나서 호구 두시고 호구 자리 찾는 게 일단 고급자가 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그래서 이게 맞고 틀리건 중요하지 않고 일단 호구 자리를 그냥 때려 보시는 게 중요하다 이겁니다. 자, 일 번, 아, 일 페이지에 있는 일 번과 이 번은 뭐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아실 것 같긴 한데 일 번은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일 번은 설명을 안 드릴 겁니다. 근데 설명을 드릴 거는 이 번입니다.
자, 여기서 백이 첫 수는 당연히 일단 때리셔야 돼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게 여기를 두면은 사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젖히는 게 칠십 퍼센트가 젖히는 거예요. 어, 근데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죠. 가끔 치중도 있어요. 자, 저거를 살려보시는 게 이 문제의 묘미입니다. 근데 저게 눈으로 잘 안 그려질 겁니다. 자꾸 이제 보셔야 돼. 보다 보면은 대충, 아, 이 모양은 살겠다, 죽겠다. 그 감이 이제 생기거든요. 여기서 여기, 여기를 안 두셔야 되죠? 그럼 백 흑이 둬야 될 곳은, 네, 불안할수록 자꾸 넓히셔야 돼. 들어가고 또 넓히고. 자, 이게 눈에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으면은 네, 빅이 됩니다. 그래서 치중을 많이 하게 되면은 항상 어쩔 수 없는 게 뭐냐면은 빅이 많이 나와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그래서 좁혀라 그 얘기고요. 자, 삼 번은 흑이 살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삼 번. 자, 삼 번은 자체로 잡혔죠. 자체로. 네, 얘는 자동으로 잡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내려서면은 치중으로 풀리는 것들은 대부분 다 잘하세요. 예. 요렇게 두면은 어떻게 잡는다고 했죠? 예, 치중부터 하시는 게 아니라 좁혀서 잡는 게 자꾸 습관을 들여 놓으면 좋습니다. 이게 풀리는 게 훨씬 많으니까. 한 줄을 더 늘려볼까요? 한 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집이잖아요. 여덟 집이 되지 않는 한 끝없는 사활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저것도 잡힙니다. 잡아보세요. 첫 수는 네, 여기부터 접히시고, 자, 막으면은 네, 또 치중하셔도 되고, 네, 뭐 이건 비슷합니다. 한 줄 더 늘려볼까요? 자, 하나, 자, 요 모양은 이제 하나, 둘, 셋, 넷, 길다랗게 네 줄 이상이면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살아있는 거죠. 자, 얼마 전에 요걸 한번 풀어보시겠습니까? 지금 백으로 푸셔야 됩니다. 백으로 한 점을 여기 잡으시면 안 돼. 그렇죠? 네. 항상 잡는 게 눈에 <laughs> 잘 들어와요. 고수가 되려면은 네, 잡는 유혹을 이겨내시고 어디 두셔야 됩니까? 네, 호구 자리에 두셔야죠. 네. 즉 여기가 호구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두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를. 네, 거기를 두면은 얘가 잡힙니다. 실전에서는 어, 굉장히 이제 이게 안 된다고 할 때 보이신 거야. 그것만 보셔도 대단한 건데, 여기를 뒀으면 이제 확실하게 잡히는데 백 잡으시는 선생님이 여기를 딱 두시더라고요. 그래갖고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저게 최선이 되면은, 자, 저 모양이요. 이으면은 그 다음 수는 네, 네, 치중하고, 자, 다시 늘리면은 네, 여기 두시면 안 되는 거죠. 빅이 되니까 다시 들어가고, 막으면은 들어가서 두 개짜리는 옥집이죠. 그래서 이거를 딱 보고 여기 젖히신 것 같아요. 깜짝 놀랐어요. 자, 실전에서는 여기를 이으셨어요. 그래서 죽었는데, 원래 여기서 또 흑이 또 좋은 수가 있습니다. 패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자, 그 자리는 어딥니까? 네, 여기 패를, 여기 호구 자리. 그러니까 끝없는 호구 자리 두면 절반은 어쨌든 예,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사활을 계속 훈련하고 있는데, 어떤 잡으실 때는 공도 좁힌다. 좁히고 치중. 그 다음에 급소 자리. 이 두 가지만 일단 하시면은 애들처럼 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두실 때 <laughs> 급소 자리 찾는 것도 계속 말씀드릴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일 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일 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일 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아홉 시 한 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천 원, 정말 하루에 천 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공이오오사에 삼구팔팔, 공이오오사에 삼구팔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일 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